자, 자라.
자라.
옳지. 그 다음 뭐예요? 알밤.
알밤.
알밤. 그 다음에 멍석.
멍석.
지게.
지게.
소똥 하나 있잖아요. 소똥. 요렇게 해가지고 행복하게 잘 살았다는 그런 이야기였어요. 자, 박수 한번 칩니다. 옳지. 자, 이렇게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또 이렇게 나온 길에 건강박수를 하나 할 텐데 지금 소똥을 하나 하겠습니다. 소똥. 소똥이 어떻게 생겼어요? 옳지. 옛날에 소똥 보면 이만한 것 같아요. 이만했죠?
대접만이 법상 대접.
그렇지. 소똥이 이만해서 소똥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요거 소똥하고, 자, 요거는 멍석 할 거예요.
멍석.
멍석도 크다랬잖아요. 그죠? 요거는 요렇게 땅 해서 요렇게 하면 소똥. 멍석은 쫙 펼 거예요. 자, 잘 들으셔야 돼요. 이거 지금 건강박수 하는 거예요. 요렇게 하실 때 우리는 기억력이 좋아지고, 인지 기능, 치매 예방이 되는 거예요. 자, 요게 소똥이에요.
소똥.
요게 소똥. 요거는 멍석. 멍석을 요 손을 쫙 펴봅니다.
멍석.
요거는 옹골이고, 소똥은 옹골이고, 요거는 멍석. 그 다음에 요거는 알밤. 손 동작을 다르게 하려고 요렇게 하는 거예요. 요거는 알밤을 할 거예요.
알밤.
요렇게 알밤. 요거 뭐라고요?
알밤.
옳지, 알밤이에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은 알밤은 크게 하셔야 돼. 자, 요거는 소똥.
소똥.
옳지. 쫙 펴갖고 요거는 멍석. 요거는 뭐라고요?
알밤.
옳지, 요렇게 이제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세 번 하고 박수하고 집중력을 높여가지고 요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똥부터 시작. 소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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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짝. 옳지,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멍석 짝 펴갖고.
멍석.
옳지, 멍석 세 번 시작. 멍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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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짝. 알밤 시작. 크게. 알밤. 또.
알밤. 알밤.
짝, 짝, 짝. 옳지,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제 두 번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두 번. 자, 여기 소똥부터 시작. 소똥, 소똥, 짝, 짝. 멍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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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이거 뭐예요?
알밤.
또.
알밤.
옳지. 짝, 짝. 옳지. 이제 한 번 한번 해보실 거예요. 말씀 크게 하셔야 돼요. 거기 나중에 알밤 하실 때. 자, 소똥부터 시작. 소똥, 짝, 멍석, 멍석, 짝. 이거 뭐예요?
알밤.
짝! 옳지. 아이고, 잘하시네. 자, 이제 박수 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똥부터 시작. 소똥. 여기는 멍석. 여기 뭐예요?
알밤.
옳지. 박수 세 번. 하나, 둘, 셋. 옳지. 자, 너무 잘하셨어. 자, 이번에는 빨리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빨리 하시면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빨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처음에 뭐예요?
소똥.
옳지. 잘하시네. 자, 소똥 시작. 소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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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멍석 시작. 멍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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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뭐야?
알밤, 알밤, 알밤.
옳지. 알밤 크게 하셔야 돼. 자, 두 번 안 해보겠습니다. 자, 빨리빨리 소똥부터 시작. 소똥 소똥 짝짝. 멍석 멍석 짝. 뭐야?
알밤, 알밤, 짝.
옳지. 너무 잘하셨어. 자, 한 번 안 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알밤이에요. 더 크게 하셔야 돼. 아시겠죠? 자, 한번 해봅니다. 소똥부터 시작. 소똥 자, 멍석 자, 알밤 자, 옳지. 자, 이제는 말씀 하나 해보시겠습니다. 자, 소똥부터 시작. 소똥 멍석 여기는 옳지.
알밤.
박수 세 번 시작. 하나 둘 셋. 야 시작. 이야. 오늘 시작. 이야. 옳지. 오, 야, 자, 박수 한번 치세요. 야, 요렇게 마셔도 우리는 운동이 상당히 많이 됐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요렇게 우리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렇게 저게 뭐지? 그 다음에 뭘 할지 요렇게 하실 때 우리가 여기 뇌 기능이 활성화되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들도 매일 이렇게 하시니까 나도 모르게 몸이 상당히 많이 좋아진 거예요. 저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보는데 우리 어머니들 보면 정말 몸이 너무 좋아지셨어요. 예, 처음에 오실 때는 막 이래 일사도 나중에 되면 또릿또릿 하셔갖고 너무너무 좋아지셔갖고 보기가 참 좋아요. 어찌됐든 간에 내가 건강해야, 그렇지 않아? 내가 건강해야 주변도 다 건강하고 좋은 거예요. 내가 아파갖고 이리 비빌 사면 이게 참 다 힘들고 나도 얼마나 힘이 드노. 그지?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어찌됐든 자꾸 움직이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박수 한번 칩니다. 옳지, 박수.